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년정보 오늘한자의 오늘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고사성어 중 하나인 수구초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구초심이란 무엇일까요? 한자의 뜻은 수구는 여우가 죽을 때 머리를 자기가 살던 굴 쪽으로 둔다는 뜻이고, 초심은 처음 마음, 즉 처음 시작할 때의 마음가짐을 의미합니다. 즉 수구초심은 여우가 죽을 때 고향을 그리워하듯이 처음 마음을 잃지 않고 간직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초심을 잃지 않고 처음 시작할 때의 마음가짐을 유지한다는 뜻이죠. 그럼 수구초심의 자세한 유래를 알아보겠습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수구초심은 여우가 죽을 때 머리를 자기가 살던 굴 쪽으로 향한다는 데서 유래된 고사성어입니다. 즉 여우도 죽을 때 고향을 그리워한다는 의미에서 사람 또한 근본을 잊지 않고 처음 마음을 간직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예기에 나오는 이야기로 여우가 죽을 때 머리를 자기가 살던 굴 쪽으로 향하는 것은 인이다 라는 구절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강태공의 이야기와도 연결되어 강태공이 제나라에서 높은 자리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주나라를 잊지 않고 섬겼다는 사실을 예시로 들기도 합니다. 수구초심의 의미는 근본을 잊지 않고 처음 마음을 간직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고향이나 근본을 잊지 않고 처음 시작할 때의 순수하고 열정적인 마음을 유지한다는 설명입니다. 즉 어떠한 경우에도 초심을 잃지 않는다는 뜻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 권력이나 명예를 얻더라도 처음에 겸손하고 순수한 마음을 잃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현재의 사용 예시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는 높은 자리에 올랐지만 수구초심을 잃지 않고 항상 겸손하게 살았다. 요즘 들어 초심을 잃고 게을러진 것 같다. 다시 수구초심으로 돌아가 열심히 해야겠다. 결론적으로 수구초심의 의미를 되새겨야 하는 이유는 사람은 누구나 처음 마음을 잃기 쉽기 때문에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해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초심을 유지하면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믿음을 줍니다. 앞으로도 겸손하고 성실한 자세를 유지하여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오늘한자 수구초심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